2024년 5월 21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표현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 상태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감기나 소화불량에 주의하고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투자나 사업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기회를 잡고 용기 있게 도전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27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입장만 고집하지 말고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운동이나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 운이 좋지 않습니다. 도박이나 사기에 조심하고 소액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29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의리가 깊어집니다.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받으며 신뢰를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정신적으로 힘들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일에 시달리지 말고 여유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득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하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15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솔직하게 마음을 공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을 숨기지 말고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체력이 좋아집니다. 건강한 식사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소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도와주시거나 상속을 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21이며 행운의 색깔은 진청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감정적으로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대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전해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근육통이나 관절염에 주의해야 합니다. 과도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를 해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돈 운이 좋지 않습니다. 도박이나 사기에 조심하고 소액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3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재미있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하거나 취미를 공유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소화기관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과식이나 알코올 섭취에 주의하고 소화를 돕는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투자나 사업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기회를 잡고 용기 있게 도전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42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소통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말실수를 조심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이나 수면, 패턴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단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에 주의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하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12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단순한 오해로 인해 멀어질 수 있습니다. 솔직하게 마음을 표현하고 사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알레르기나 피부병에 주의해야 합니다. 환경 변화에 적응하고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긴급한 경우를 대비하여 비상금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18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호흡이 잘 맞을 수 있습니다. 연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거나 새로운 사람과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에너지가 넘칩니다. 운동이나 야외 활동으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어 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돈 운이 좋습니다. 투자나 사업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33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머리나 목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세를 바로잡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부수입이나 상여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24이며 행운의 색깔은 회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재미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유머 감각을 발휘하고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이 가벼워집니다. 적당한 운동과 스트레칭을 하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소한 행운이 있습니다. 복권이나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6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연인과 함께 여행이나 데이트를 즐기거나 새로운 사람과 좋은 인연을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감기나 감염병에 주의하고 비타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운이 좋습니다. 투자나 사업에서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39이며 행운의 색깔은 남색입니다.